여러분 안녕하세요. 공감 읽어준 아나운서 박진영입니다. 오늘은 황진규 작가의 나는 어떻게 살고 사랑할까라는 책을 골랐는데요. 철학으로 사람 공부, 인생 공부를 하는 그런 책입니다. 오늘은 백십구 쪽 인정받기를 바라는 이유는, 네, 이 제목의 글을 다 읽지는 못하고요. 어, 두 페이지 읽으려고 합니다. 인정받기를 바라는 이유는? 우리네 삶을 얽매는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큰 요소는 누가 뭐래도 인정 욕구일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우리는 돈에 얽매여 삽니다. 돈이 없어서 생필품을 살 수 없기 때문일까요? 어떤 이는 차에 얽매여 살죠. 차가 작고 낡으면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일까요? 또 어떤 사람은 화장에 얽매여 삽니다. 화장한 자신이 만족스럽기 때문일까요? 어떤 이는 직장에 얽매여 살죠. 이는 업무가 많아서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모든 것은 바로 인정 욕구 때문입니다. 교환 수단으로서의 돈이 없어서 고통스러운 게 아닙니다. 돈이 없는 자신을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을까봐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작고 낡은 차가 주는 불편함은 기능이 아니라 타인의 시선 때문이죠. 화장하는 데서 오는 피곤함 역시 그 행위 자체가 아니라 타인의 인정을 바라는 마음 때문에 생깁니다. 직장 또한 마찬가지죠. 일이 많아서가 아니라 유능한 직원으로 인정받으려는 마음 때문에 피곤한 것이 아니던가요? 이처럼 우리네 삶을 얽매는 요소는 다양하지만 근본적으로는 모두 인정 욕구 때문입니다. 그래서일까요? 나름 똑똑하다고 자부하는 이들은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다른 사람한테 인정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이는 지혜로운 조언일까요? 얽매인 삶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삶으로 나아가기 위해 타인의 인정에서 벗어나려는 시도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는 헛똑똑이들의 어리석은 짓일 뿐입니다. 악셀 호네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은 필연적으로 인정받으며 필연적으로 인정하는 존재다. 호네트에 따르면 인간에게 인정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존재 조건입니다.
인간은 인정행위다. 호네트가 말하는 인간의 정의입니다. 이는 부정할 수 없는 삶의 진실입니다. 다른 사람한테 인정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이렇게 대중 앞에서 당당하고 자신 있게 외치는 일을 생각해 봅시다. 그의 당당함과 자신감은 어디서 왔을까요? 부모든 친구든 연인이든 팬이든 누군가의 인정이 있었기에 그는 그처럼 당당하고 자신감에 넘칠 수 있었을 겁니다. 인간은 누군가의 인정 없이 주체적인 인간으로 존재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인정이란 작게는 관심이고 칭찬이며 크게는 사랑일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는 다음 주에 읽어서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세요.